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어, 제목은 네, 생명을 얻게 하는 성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의 계신 것을 또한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계신 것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하지만은 우리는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고 또 볼 수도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스스로 우리에게 계시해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도 없습니다. 또한 인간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신이 가지신 뜻을 어, 전해 주시기 전에는 우리는 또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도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고 어떻게 즐거워할 것인지를 그 방법을 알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아시며 그 확실한 지식을 우리 인간들에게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 공부한 것이 소요리문답 일 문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공부를 했습니다. 일 문에서 질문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첫째 되는 본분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질문이었고, 거기에 대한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인간의 제일된 첫째 되는 본분이 무엇이랬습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화롭게 하고 즐겨
영원히 즐거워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답이기는 한데, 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 스스로는 무엇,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인지 그 자체를 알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 일문에 대한 질, 일문에 대한 답, 음, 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이 성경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인가를 깨닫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특별 계시에 속합니다. 특별 계시. 이 계시란 말은 영어로 어, revelation이라고 그러는데, revelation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revelation이라는 이 말은 감췄던 것을, 비밀이죠. 감췄던 것, 숨겨진 것들 꺼내 보이는 것, 들춰내 보이는 것, 알게 하는 것, 그것이 계시다, revelation인데, 그런데 성경은 바로 이 특별 계시에 속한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계시라 하는데, 어, 계시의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연 계시와 특별, 에, 일반 계시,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 특별 계시와 자연 계시, 뭐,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반 계시, 일반 계시는 어떤 것이 일반 계시라 했습니까? 일반 계시는 자연 계시다. 자연 계시는 무엇입니까? 천지 만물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 수 있다. 어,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 어느 것 한 가지라도 스스로 있는 것은 없지요. 그죠? 어, 스스로 없어요. 이 컴퓨터가 이십 세기 돌아가 이십일 세기 돌아가지고 이십 세기 말, 어, 돌아가지고 컴퓨터가 시작이 되어가지고 지금 이십일 세기에 엄청난 발전을 하게 되는데, 어, 이것도 대단한 것이잖아요. 엄청난 것이에요. 지금 뭐 컴퓨터가 뭐, 어, 지금 뭐, 이 뭐 핸드폰 가지고 뭐 물으면 답을 얼마나 많이 해주면, 뭐 손으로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뭐 말로 그냥 뭐 물으면은 뭐 길도 가르쳐주고 뭐, 뭐, 뭐 상식적인 거 문제도 뭐 대답을 다 해주고 뭐 다 합니다. 다. 이게 이 안에 컴퓨터 기능이 다 들어 있, 있으니까 엄청나게 발달을 했지요. 그런데 이것이 저절로 이렇게 되었습니까? 저절로 된 것도 아니고 사람의 설계에 의해 가지고 의도, 의도에 의해 가지고 그렇게 되어졌지요. 어느 거 하나, 간단한 거 이거 하나도 마찬가지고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화장지 한 장 하나도 저절로 된 것이 없습니다. 이 간단한 이 화장지 하나도 저절로, 저절로 되어질 수가 없는데, 하물며, 어, 저 하늘에 떠 있는 하늘, 하늘에 떠 있는 해와 달과 별이 저절로 되어졌다. 음, 그건 말이 되겠습니까? 저절로 되어졌다는 것은 이 땅에 저절로 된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 자연을 보면서도, 보면서 하나님이 계신 것을 음, 알 수가 있도록 하셨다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 성경을 통해 가지고, 어, 하나님을, 하나님의 존재를, 그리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께 어떻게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인가를 가르쳐 준다. 이 성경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인가 하는, 어, 것들을 알게 되는데, 성경 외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그 책이 존재하지를 않죠. 유일하게 성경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존-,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고, 세상의 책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오직 성경을 통해서 배우고 깨닫고 성경을 인용해가지고 그것을 말할 수 있는 것이지, 성경 이외, 이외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인가를 찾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구약은 무엇입니까? 구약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 기록된 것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들, 어, 약속들을 기록을 하고 있고, 신약은 이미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신 예수님에 대한 것들을 어, 예수님을 체험하고 어, 그분의 말씀을 듣고 어, 했던 그분들이 증언을 통해 가지고 기록한 것이 신약이 예, 되어졌지요. 어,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성경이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고민하고 뭐, 어, 연구하고 그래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쓴 것, 쓰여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해, 하나님에 의해서 기록이 되어졌다, 쓰여졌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중저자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중저자. 이중저자라는 것은 쓰기는 인간이 썼지만, 사람이 썼지만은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감동을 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도록, 내 생각대로 기록하도록 한 것이 아니라 모세 생각대로 어, 기록하도록 한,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모세를 통해 가지고 어, 기록을 하도록 하셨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의 저자, 즉 구약의 선지자들, 신약의 여러 증인들을 성령으로 감동하시고 영감하셔서 성경을 기록하도록 하셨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그러면 모세는 뭐 바울은 어, 뭐 누구누구는 선, 선지자나 증인들이 어, 그냥 뭐 컴퓨터처럼 그냥 뭐 하나님께서 불러준 대로 그대로 그냥 뭐 쓰기만 했느냐, 옛날에 어, 뭐 타입, 타이핑 있듯이 뭐 그렇게 그냥 어? 해줬느냐, 그것은 결코 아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과 능력과 그들의 경험과 그들의 가졌던 모든 것들을 사용을 하셔서 어, 예를 들어 가지고 하나님께서 모세 오경을 기록하기 위해 가지고 하나님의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미 예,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의 왕궁에 왕자로 들어가게 하셔서 그런 유식한 그 당시에 정말로 최고의 학문을 배우게 하시고, 어, 모세가 아니고서는 이 모세 오경을 기록할 수가 없어요. 그 어마어마한 일, 작업을 모세가 아니고서는 누가 하겠습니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 모세를 그렇게 훈련을 시킨 것이죠. 바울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로마서를 기록하고 어, 뭐 수많은 어, 그런 책들을 성경을 기록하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당대에 정말로 석학으로부터 공부를 하게 하시고, 요즘으로 치면은 뭐 하버드 대학 나온 사람처럼 이상으로 깔게 바울은 석학이에요, 석학이에요. 예. 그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어, 인간을 사용을 하신 것입니다. 아, 베드로는 베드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바울로서는 바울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성경을 보면은 바울의 문체가 다르고 베드로의 문체가 다르고 어, 어, 뭐 모세의 글이 다 문체가 다 다릅니다. 어, 다윗은 보면은 아주 시적인 감각이 풍부해요. 어, 그래서 수많은 시를 쓰고, 어, 작사, 작곡, 작사를 하게 돼요. 작사를, 작사를 하게 되고, 어, 바울은 그럴 때 목동으로서 이렇게 아주 털어 자라나면서 어떤 그런 품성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자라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사용하신 것이죠. 사용하셨어요. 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누가 그걸 기록하겠어요? 누가? 바울이 그걸 쓰겠습니까? 다윗이니까 그걸 쓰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니까. 다윗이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들을 인간 저자에 사용하신 것이죠. 그런, 그런 것들을 다 사용하셔서 사용, 쓰셨다. 그래서 그것을 신학적으로 유기적인 영감이다. 유기적 영감이다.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되 인간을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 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전혀 오류 없이 전달이 되도록 인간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어, 구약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선지자들이 선포하는 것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배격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구약 성경을 직접 인용하신 부분이 여러 곳에 있는 것을 보게 되고, 신약에 또 많은 저자들이 구약을 인용하시고 또 구약을 인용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어, 그대로 또 인용해가지고 성경을 기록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신약의 저자들 또 예수님께서도 구약을 철저하게 구약의 권위를 인정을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아까 읽었습니다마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렇게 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한 기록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경의 영감은 곧바로 어, 성경의 권위와 직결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감하지 않으셨다면, 하나님께서 감동하지 않으셨다면 모세 오경은 그냥 모세가 지어낸 말밖에, 책밖에 되지를 않는 것이지요. 아무런 권위가 없는 것입니다. 음, 아무런 권위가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영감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은 최고의 에, 권위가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이것은 어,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고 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그대로 어, 거기에 담겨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모든 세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되며 그 어떤 세대에도 그 누구에도 도전받지 않고 거기에 더 보태거나 빼거나 해서지 안, 할 필요도 없는, 해서도 안 되는 그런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고, 바로 그것이 성경의 권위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어떻게 된다고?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뭐 계시록가 보면은 수많은 재앙들이 있죠. 엄청난 재앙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하나님의 말씀 외에 더 거기다 보태면은, 말씀에다 더 보태면은 이 엄청난 재앙들이 그 사람에게 이, 임하게 될 것이요. 십구 절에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생각대로 빼버리면은, 어떤 신학자들은 요즘 그런 있죠. 그런 신학자 있죠. 이 성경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도 들어있다. 음, 하나님의 말씀도 들어있다. <laughs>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성경은 백 퍼센트 순수하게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니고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들어있고 사람의 말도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도 있고 성경 뭐 사람 말도 있다 이래가지고 그중 일부분은 이거는 뭐 모세가 그냥 생각해가지고 기록한 것이니까, 또 어떤 부분은 또 이거는 뭐 바울이 그냥 지어낸 이야기니까 빼고 그렇게 해서 되느냐? 뺀다면 어떻게 된답니까? 제하여 버리면은, 빼버리면은, 빼고 얘기하면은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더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계시록을 준비하면서, 계시록 강해를 준비하면서 어, 많은 분들의 이, 이 사람 저 사람 뭐, 어, 책들을, 종말론에 관한 책들을, 계시록에 관한 책들을 보는데, 어떤 분들은 요걸 쏙 빼버리고 어떤 분은 저걸 빼버리고, 이걸, 이걸 하니까 자기가 주장하는 것이 맞지 않으니까, 아, 자기가 주장하는 것이 맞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빼버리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부분 빼버리고. 그럼 되겠습니까? 아, 그러면 안 돼요. 빼버, 빼면 안 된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잖아요. 빼버리면은 지옥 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십구 절에 이 말씀은. 예. 그만큼 성경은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는 완벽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신구약 성경 전체 육십육 권이 다 영감으로 되어진, 하나님의 영감으로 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성경을 읽어보면은 또한 금방 알게 돼요. 왜 그런가 하면은 성경은요, 어, 어느 한 사람에 의해서 기록되었다면 그 통일성이 그냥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 성경은 저자가 적어도 사십 명이 넘습니다. 사십 명이 넘어요. 사십 명이 넘는 저자가 그냥 뭐 함께 모여가지고 한 시대에 한 책상 앞에 둘러 앉아가지고 그냥 연구하고, 우리 소요리 문답처럼 그냥 뭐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그냥 둘러 모여가지고 여러 학자가 그렇게 연구해가지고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니고, 자그마치 천육백 년이나 되는 그 긴 세월 동안 수많은 저자들이 그렇게 기록을 했어요. 서로 얼굴도 몰라, 얼굴도 몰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서로 통일이 되어진다. 조화가 있고 통일이 되어지고 균형이 있고 질서가 있고 그리고 그 기록에 오류가 없고 내용에 오류가 없고 불일치나 오류의 가능성이 전혀 처음부터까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그리고 구원과 교회 그리고 종말에 대한 모든 사실에 있어서 정말로 통일된 논리로 이렇게 정의됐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저자가 한 사람이니까, 한 분이니까, 한 사람이 아니라 저자가 한 분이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똑같이 바울에게 말씀하시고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셨으니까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통일성이 있는 것이죠. 통일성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영감하지 않으면 어떻게 바울이 말 하나 하고 모세가 말 하나 하고 똑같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 빈틈없이 맞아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음. 서로 본 것도 아닌데, 서로 본 것도 아닌데, 같은 시대에 사는 사람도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모든 부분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을 통해서 인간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인가를 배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법칙들이 성경 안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물론 심지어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성경의 권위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모든 진술이 오류가 없고 모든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알고 믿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유식한 자들이나 또 평범한 사람들에게도 구원에 필요한 것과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는가를 알게 해주는 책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위해 성경 외에 다른 지식이, 지식이나 뭐 다른 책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충족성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이 무오설 얘기했군요. 성경은 오류가 없다. 무오설, 무오설, 오류가 없다. 그리고 통일성이었습니다. 계시록이나 어, 뭐 모세오경이나 뭐 성경 전체가 다 통일, 통일성. 그리고 충족성, 부족함이 없다. 성경 하나만으로 충분하다. 충족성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이외에 어떤 책을 성경과 맞먹는 그런 건, 권위, 권위에다 두려고 해서도 안 되고 또 성경에 준하는 그런 권위를 주어서도 안 되고 그런 권위에 노력하는 그런 시도가 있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엄청난 시련을 겪게 되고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성경의 권위를 강조하는 것은 어떤 학문이나 과학, 철학, 이런 사상, 문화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다는 그런 얘기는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을 더 연구하고 깊이 이해한 사람들이 문학을 해야 되고 성경을 깊이 아는 사람이 철학을 하고 성경을 깊이 아는 사람들이 예술을 하고 정치를 하고 교육을 하고 각기 각 분야에서 성경을 깊이 아는 사람들이 나아가 진출해가지고 해야 돼요. 정치, 정치를 성경을 아는 사람들이 예수 잘 믿는 성경을 잘 아는 분들이 정치를 해서 하나님의 섭리 방법을 가지고 정치를 해야 되고, 문학을 하는 사람들도 문학, 시를 쓰고 문학을 하는 사람들도 세상 문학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을 가지고 문학을 씀으로 말미암, 문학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문학이 풍부해지고 예술도 풍부해지고 과학도 발전이 되어지고, 과학이 하나님을 모르고 하는, 하는 과학하고 하나님을 알고 하는 과학하고는 천양지 차이가 있지요. 과학을 알, 하나님을 알고 과학을 시도하는 것. 그래서 지금까지 잘못되어져 가고 있던 그런 수많은 이론들이 하나님을, 성경을 깊이 아는 분들이, 이해를 하는 분들이 그 분야에 나와가지고 잘못된 부분들을 바로 잡아주고, 정치가 잘못되었으면 바로 잡아주고, 문학이 잘못되었으면, 예술이 잘못되었으면 뭐, 어? 이런 것들을 바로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겠죠. 어중간히 반풍수 집안 망한다고 어중간히 아는 분들이 정치를 해가지고 정치를 망해, 정치가 나라를 망하게 만들고, 문학이 있으면 세상, 어? 세상으로 흘러가도록 만들고 어중간하게 알아요. 그래서 말이에요. 어. 목사만 성경을 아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성경을 깊이 이해하고 알고, 그래가지고 정치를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세상에 나아가야 되죠. 나아가야 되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우리가 세상의 빛이 돼, 예술계에도 빛이 돼야 되고, 문학계에도 빛이 돼야 되고, 체육계에도 빛이 돼야 되고, 정치계도 경제계에도 빛이 돼야죠. 저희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빛이 되어가지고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어요. 빛이 안 되니까 자꾸 엉뚱한 길로 가는, 가잖아요. 예수는 믿는데 빛이 아니고 아직도 어둠 속에 있다 보니까는 정치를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정치가가 얼마나 많습니까? 국회의원들 얼마나 많습니까? 장관들 중에도 여럿이가 예수 믿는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가 제대로 못 흘러가는 것은 그들이 아직까지 성경을 깊이 이해하지 못하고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세상은 성경의 권위가 아예 도전받는 그런 시대에 있지만은 신실하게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계속 그, 어, 영역들에서 확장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통치, 주권과 말씀의 빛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전 영역에 비추고 조명되어 비록 죄로 물든, 어, 죄악 세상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두운 세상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수많은, 어, 이야기들을 포함하고 있지만은, 어, 간단하게 줄이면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것인가, 즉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에 관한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의 이러한 저술 목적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성경을 접근하기 때문에 늘 자신의 사고나 현실의 삶에 대해서 성급하게 그 답, 답을 찾으려 하기 때문에 많은 혼란을 겪게 되고, 어, 설교가 이상하게 흘러가게 되고, 많은 분들이 예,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먼저 정해놓고 제목을 정하고 내용을 이미 짜놓고 성경을 거기다 끼워 맞추어 있는 그런, 어, 설교를 해요. 그러면 이것은 성경 말씀이 아니고 내 말이 맞다는 것을 성경으로 증거하려고 하는 것밖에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어, 가지고 거기다가 내 사상을, 내 생각을, 어, 거기다가, 음, 하나님에다 맞춰야 되는 거예요. 맞춰야 되고 하나님이 주가 되고 내가 부가 되어야 되는데, 에, 잘못하다 보면은, 어, 주객이 바뀌는 그런 설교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창조, 천지 창조라는 것을 통해서 이미 인간과, 아, 인간의 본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아, 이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 중에서 하나님의 작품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지요. 어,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저절로 되어졌다. 저절로, 어, 진화론 이야기를 하고 저절로 우연히, 예, 핸드폰 하나를 만들더라도 만드는 사람의 섬세한 계획과 의중이 설계도를 통해 가지고, 설계도, 설계도 없이 핸드폰 어떻게 만들겠어요? 설계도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예, 되어지는데, 이성적인 피조물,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예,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창조된 인간에게 그 어떤 목적 없이 창조되었으리라고 누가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보고 친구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친구라고. 그리고 그 정도로 어떻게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아무런 의도 없이 그렇게 만들었겠느냐. 그리고 인간의 진화를 믿는 사람들에게 인간다움의 근거를 어떻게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성경만이 참이신 하나님과 참된 인간에 대해서 말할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에 대해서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인간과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인간에 대해서 구별해서 대조해서 수없는 곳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상태는 흑암과 사망, 그리고 마귀의 종노릇하고 있는, 마귀에 끌려다니는 그런 자로 묘사를 하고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빛과 생명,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습니다. 바로 그것을 위해서 성경은 쓰여졌고, 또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을 알아서 행하도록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어, 중심 교훈들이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어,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성경에 기록된 것만 봐도 수많은 기적들을 예수님께서 행하셨지요. 그런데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들, 어, 이적들 행한 것을 기록한 그 목적이, 예수님이 행한 것들을 기록한 목적이 너희로, 너희로, 너희가 누굽니까? 어, 독자들잖아요. 이 요한복음을 읽는 독자, 성경을 읽는 독자들로, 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어떻게 생명을, 영생을 얻게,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표적을 행하셨으나 선별해서 기록한 목적이 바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것과 믿고 생명을 얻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예수님이 자신의 인격과 말씀, 사역 속에서 드러내 나타내 보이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을 알고 구원에 이르는 것, 그리고 참 생명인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가서 육 장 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요구하시는 본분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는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고 명령하시는 것들이 기록되어 믿음과 함께 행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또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해서 구원의 서정에 대해서 다룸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문제를 다루고 또 율법과 십계명, 주기도문, 그리고 교회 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의 믿는 믿음을 가진 우리들의 해야 될 그 행함에 대해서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본분에 대한 행함, 믿음과 행함, 이 두 가지를 성경에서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이면서도 어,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그것은 신앙이라는 것이 행함이라는 것을 본질적으로 내포하고 있고, 또 그것은 동전의 양면과, 양면과도 같아서 한 수레바퀴 안에 이렇게 같이 굴러가는 것입니다. 하나가 두 축, 수레바퀴가 한쪽 하나만 있으면은, 어, 넘어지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우리 믿음이라는 것도 이 두 축이 같이 굴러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중 어느 것을 간과하는 것은 바른 성경에 대한 이해나 믿음이 아니고 어느 한쪽에 치우친 것도 바른 성경 이해가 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읽을 때 늘 이 부분에, 이 두 부분에 대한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하고 실질적으로 믿음과 실천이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믿음과 행함, 행함을 다루고 있듯이 앞으로 우리가 배우게 되는 소요리 문답에서도 이 두 가지를 다루게 됩니다. 어, 성, 어, 소요리 문답은 어, 성경이 신약과 구약 그리고 믿음과 행함 이렇게도 뭐, 어, 구분해서 다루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소요리 문답에서도 이 두 부분을 나누고 있어요. 일 문부터 삼십팔 문까지 그리고 또 삼십구 문부터 백칠 문까지 이렇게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져 있는데, 어, 사, 사 문부터 삼십팔 문까지, 사 문부터 삼십팔 문까지는 성경이 바로 하나님에 대하여 어떻게 믿을까 하는, 어떻게 믿는 것인가 믿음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있고, 삼십구 문부터 백칠 문까지 나머지 이 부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본분에 대한 주제들을 다루고, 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성경을 열심히 읽을 뿐만 아니라 이번 소요리 문답 공부도 잘 하셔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균형 잡힌 그런 신앙인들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